자, 일단은 저번 시간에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그래프를 그렸는데 얘를 이제 평행이동도 하고 어쩌고저쩌고 할 건데 일단 y는 sin x 있잖아요. 자, 얘에 대한 주기는 뭐라고요?
2, 4, 8, 1, 마이너스
2파이. 최대값은요? 1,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sin x 이렇게 하면 얘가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었단 말이야. 근데 얘를요, x축으로 평행이동하면 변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이거 뭐 최대값 최소값 변함이 없어요. 그죠? 맞습니까? 위아래로 이제 움직이면 최대값 최소값이 변하는데 주기 또한 마찬가지로 변함이 없어. 근데 주기를 변환시키는 건 바로 이 x좌표 계수 y는 sin 만약에 2x를 내가 그리고 싶다. 지금 얘가 2파이 될 때 0이고 파일 때 0이거든요. 맞습니까? 그럼 얘가 2x가 되려면 자, x에다 파이를 집어넣는 순간 2파이 값이 나와요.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여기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가 파이를 집어넣어도 이 모양이랑 똑같이 나온다는 거야. 무슨 얘기냐? 얘가 2파이가 된 x의 값이 바로 이거의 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값이 2파이가 되는 거야. 왜냐면 한 주기가 2파이잖아. 맞습니까? 0을 집어넣은 거랑 2파이랑, 그러니까 0하고 2파이가 똑같죠. 맞습니까? 이 간격이야. 0하고 2파이 간격으로 얘도 0 집어넣으면 0 나오고 2파이 집어넣으면 얘가 2파이가 되려면 x에다 몇 집어넣어야 돼?
8.
파이를 집어넣으면 돼. 만약에 얘가 2분의 파이, 얘 파이가 되려면 x는 뭐야? 2분의 파이. 그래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모르겠으면 이걸 하나하나씩 찍어놔야 돼. 그래서 내가 처음에 네 등분을 하라 그랬잖아. 맞습니까? 네 등분해서 그랬던 이유는 이 네 등분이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네 등분이 되는 그 하나의 형태를 보란 얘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가 sin 2x가 2파이가 뭐야? 얘가 2파이가 되니까 파이. 그 다음 또 얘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럼 얘는 주기가 뭐야? 결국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y는 sin 3x의 주기는 뭘까? 눈치껏 3분의 2파이. 왜냐면 얘가 2파이가 되는 거야. 괜찮아요? 근데 선생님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되면은요? 근데 우리는 주기를 마이너스로 표현 안 해요. 다 양수 표현하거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붙어든 건 얘가 y축 대칭한다는 얘기거든요. 맞습니까? y축 대칭해도 어차피 그 간격은 똑같이 유지가 될 거야. 그래서 얘가 또 2파이가 되는 건 뭐야? 실은 마이너스 3분의 2파이인데 3분의 2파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y는 sin ax라고 하면 이건 주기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절대값 a분의 2파이라고 표현해요. 괜찮습니까?
네.
네. 코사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여기다 이제 내가 슬쩍 3 sin x를 했어. 그럼 이거 최대값 몇일까요? 최대값.
어? 3. 맞아, 3이야. sin x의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 마이너스 1이잖아. 맞습니까?
네.
그럼 여기다 3배를 했대요. 그럼 최대값은 3, 최소값 마이너스 3. 그래서 아, x 앞에 계수는 좌우 폭을 얘기하는 거고 아싸리 사인 바깥에 있는 이 녀석은 위아래로 늘렸다 줄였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y는 a sin bx 더하기 c 이렇게 하면은 얘 최대값은 뭐예요? 절대값 a라고 하면 돼. 왜냐면 얘가 마이너스면 이거 뒤집어져도 맞습니까? 예를 들어서 니네들도 y는 마이너스 3 sin x야. 최대값 뭐예요 이거? 3, 최소값 마이너스 3이잖아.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 앞에 절대값만 쓰면 되고 최소값은 절대값 a에다가 마이너스 3을 주면 돼요. 괜찮나요?
네.
주기는요? X 앞에 계수만 봐. b분의 b의 절대값분의 2파이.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완성편 y는 a sin bx 더하기 c 더하기 d가 된다면 얘는 최대값이 몇일까요?
A.
뭘까? 생각해봐.
A 더하기 D.
맞아요. 근데 절대값 a 더하기.
네.
맞습니까? d 더하기 절대값 a. 최소값은요?
D 마이너스.
그렇지. d 마이너스 절대값 a. 괜찮죠? 그럼 주기는요? 절대값 b분의 2파이. 이건 변함없어요. 그래서 y는 a 코사인 bx 더하기 c 더하기 d도 마찬가지더라는 얘기야. 똑같아요. 괜찮습니까?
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주기하고 이런 걸 알아봤는데 그럼 탄젠트는 뭐냐? 탄젠트 y는 탄젠트 x. 이거는 최대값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최소값은요?
없어요.
없어요. 주기는요?
파이.
파이. 그럼 눈치껏 y는 탄젠트 ax 이거의 주기는 뭘까요?
A분의 파이.
맞아. 단 절대값이라고 하면 되죠. 결국 얘가 파이가 되는 x의 값. 괜찮습니까?
네.
근데 절대값이라고 쓰는 거예요. 괜찮아요?
네.
그럼 아, 얘는 사인의 주기는 2파이였으니까 절대값 b분의 2파이. 얘는 주기가 파이였으니까 절대값 a분의 파이. 괜찮죠?
네.
점근선이라는 게 있어요. 이 점근선. X는 여기는 2분의 파이가 나오고 그 다음은 이렇게 하면 여기는 2분의 3파이가 나오거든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거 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라고 제가 저번에 쪽지 시험 볼 때 내가 드렸어요.
네.
이게 뭐냐면 n에다 0을, 이건 n은 정수고요. n에다 0을 집어넣으면 2분의 파이, 1을 집어넣으면 2분의 3파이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됐습니까? 물론 마이너스도 있어요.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얘는 플러스 2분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파이라고도 쓰기도 해. 그러니까 니네 편할 대로 해도 되는데 이 중에 이걸 썼는데 제가 왜 이거냐면 얘를 이제 이렇게 줄였잖아요. 맞습니까? 줄이든 늘리든 뭐 a가 뭐 0하고 비슷하면 늘어난 거고 1보다 크면 줄어드는 거고, 근데 이 주기에 따라서 얘가 이제 바뀌어요. 이거 점근선은 뭘까요?
자, 얘는 자 봐라. 주기가 a분의 파이죠? 맞습니까? 그러면 0, 0을 집어넣으면 0이니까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나올 거예요. 얘는 뭐겠어? 이거의 반띵이겠죠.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얘가 이만큼 갔으니까 얘가 또 a분의 파이가 될 거예요. 절대값 a분의 파이. 그래서 얘는 요렇게 요렇게 나오고 또 여기에서 또 a분의 파이를 더하면 얘는 2a분의 3파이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것들을 우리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어떻게 해요? x는 자, 이제부터 이렇게 알아보세요. 주기가 여기 있죠? 얘는 반이죠? 맞습니까?
네.
주기 n 플러스 주기 반, 주기 n 절대값 a분의 n 파이 플러스 2a의 절대값 분의 파이 이렇게. 그럼 봐, n에다 0 집어넣으면 뭐야? 2a분의 파이 나오잖아요. 1 집어넣으면 얘가 나오는 거야. 됐습니까? n은 정수. 그래서 이 설명을 해야지 니네들이 그걸 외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한번 보죠. y는 a 탄젠트 bx 더하기 c 플러스 d 이거에 대해서 최대값 없고요. 최소값 없고요. 얘는 오로지 주기는 일단 뭐죠? 절대값 b분의
파이.
파이가 되는 거죠? 괜찮나요? 자, 그러면 이제 y는 주기, 점근선은 x는 자, 주기 맞습니까? 주기 n 파이 플러스 그거의 반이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x축으로 bx 더하기 b분의 c이기 때문에 x축으로 마이너스 b분의 c만큼 평이동해야 돼요. 그러면 얘가 없었으면 bx라고 하나만 했으면 얘가 나오는 게 맞거든요. 근데 x축으로 마이너스 b분의 c만큼 이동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x 대신 x 더하기 b분의 c 썼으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b분의 c. 이것만 붙여주면 되는 거야. 괜찮습니까? 정리 앞에 좀 정리하시죠.